와! 리오넬 메시 스루 패스. 자, 반격 기회입니다. 공 흘러나가는데요. 쿨리발리 공간을 노립니다. 마놀라스 길게 찔러줍니다. 바란 공 끊어냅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폴 스콜스, 쿨리발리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흐름 연결되지 않습니다. 폴 스콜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코너킥 찬스입니다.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스로인 끊었습니다. 자, 중앙으로 바르셀로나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폴 스콜스 줄 곳을 찾습니다. 그대로 크로스 머리에 맞췄어요. 막아냈습니다. 와, 안쪽에 있죠.
흘러나오네요.
반칙을 당했습니다. 약간은 깊은 위치에서 프리킥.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다시 코너킥 찬스.
던지기. 코너킥 판정. 또 한 번의 공격 기회입니다. 던지기. 슛! 골! 들어갔네요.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패스가 좋았어요. 패스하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선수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아 떨어졌거든요. 키퍼 위치를 보고서 한 박자 빠른 패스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네요.
선제골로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1대0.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카림 벤제마. 스루 패스. 역습입니다. 혼자 돌파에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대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주어집니다. 다시 코너킥입니다. 바르셀로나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잘 들어갔어요.
옵사이드가 아니군요. 폴 스콜스, 폴 스콜스 길게 보냅니다. 끊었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비에이라 길게 찔러주는 패스.
주위를 살핍니다. 좋은 찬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슈팅! 데헤아 막았습니다. 앞쪽으로 긴 패스. 전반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열렸어. 슈팅! 데헤아 막았습니다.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데헤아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 주어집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마놀라스 찔러줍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스루 패스 끊어냅니다. 전방으로 길게 리오넬 메시 열렸습니다. 자, 올렸습니다. 데헤아 직접 해결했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선수 교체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주권을 내주지 않겠다는 거죠. 볼이 올 때마다 적극적으로 붙어주고 있어요.
안쪽에 있습니다. 공을 몰고 나갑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네드베드 끊었습니다. 데이빗 베컴. 데헤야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리오넬 메시. 전방으로 긴 패스. 베르너 뒷공간을 노립니다. 쿨리발리 패스 인터셉트. 바란, 비에이라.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약간 빗나갔네요. 네드베드, 데이빗 베컴, 베르너 좋은 압박입니다. 데이빗 베컴, 메시 공간을 노립니다. 키퍼 전방으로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끊어냅니다. 네드베드 전방으로 길게 패스. 쿨리발리, 쿨리발리 오른쪽 측면 올라갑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이건 좀 길었네요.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끊어냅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찔러주는데요. 여기서 차이가 더 벌어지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 노리는데요.
바르셀로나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네드베드 스루 패스. 데이빗 베컴. 네드베드, 네드베드 한 번에 롱 패스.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바르셀로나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리오넬 메시, 파트릭 클루이베르트, 마놀라스 패스 가로챕니다. 비에이라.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쿨리발리 뒷공간을 봤습니다. 끊었습니다. 로드리. 경기 끝났습니다. 접전 끝에 승리를 거둡니다.